아, 저요 좋죠. 저요 좋죠. 네. <laughs> 스텝, <laughs> 쿠로시오, <laughs> 스텝. <laughs> 그 스텝은 뭐야? <laughs> 네네.
대표님께서 예, 꽃냥씨를 스카우트하자고 이제 제의를 하셔갖고 부득이하게 결정권이 또 저한테 있어갖고
아, 네네네. 그래서 결정이 되셨나요?
예, 예, 결정이 됐습니다.
아, 정말요?
뭐라고?
지금요? 오늘 쿠로시오 스텝 임명입니다. 오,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축하드린다고 사람들이. 아, 그러고 있어요.
아, 벌써 축하드린다. 예.
네, 아직 임명 안 받았는데 벌써 축하한다고.
아, 스텝의 역할이요?
아, 역할. 네네, 저 맞아요.
지금 방송하시는 대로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뭐 크게 힘드신 건 없어요. 그냥 평소에 하시던 대로 방송하시면은 뭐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스텝 갑시다. 꽃냥님을 선택하시면 탁월한 선택입니다. 이렇게.
네, 저는 예, 오케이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제가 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체결돼, 체결.
체결.
예.
<laughs> 이거는 이제 유튜브에 이제 유튜브에 이렇게 봉인될 거예요. 경쟁 브랜드 물어보라고요? 근데 여기서 오픈해도 되나?
아, 경쟁 브랜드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경쟁 브랜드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라이벌은 없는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국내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것 같습니다.
예, 자신합니다, 그거는.
아, 구찌가 경쟁 브랜드예요. <laughs>
그쵸? 예.
샤넬.
덤블링 방금 대표님이 하셨어요.
아, 덤블링 대표님이었대요.
예.
야간 편광은 어떤 기능인가요?
그 야간에 낚시하시거나 비 오는 날, 흐린 날 운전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게 시야가 밝아져요.
한국에 보인다.
업계 최초예요.
이게요, 카메라에 띄우면 될 거예요. 파란색으로 보이죠?
야간에 운전하실 때도 되게 좋아요. 비 오는 날 특히.
이거는 지금 재고가 없어요.
아, 재고가 없대요. 와. 근데 여기 정말 좋은 게 제가 핑크 덕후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 핑크가 너무 많아.
핑크 모델 엄청 많아요, 저희.
이게 지금 해골 모양이 여기 마크인 거죠.
네, 저희 쿠로시오 심벌.
해골 머리 위에 쿠로시오 적혀 있네요.
네, 프로. 이거요.
심벌 누가 디자인했어요?
대표님께서 직접 하셨어요.
헉, 이거 직접요?
네. 옷 디자인도 전부 다 대표님 다 하신 거예요. 저희 지금 모든 제품하고 싹 다.
아, 진짜요?
네네.
아, 이거 디자인을 전부 다 대표님 직접 하신대요. 옆에 단단함이 공유 느낌 살짝 난다고요?
저요? 나?
누구 말하는 거죠?
저?
공유 <laughs> 지금 굉장히 눈이 초롱초롱해지셨는데, 아, 네네, 맞대요.
저?
아, 공유 느낌 나신데 이제 도깨비 되셔야겠는데?
감사합니다.
본인이라고 하기 있습니까? <laughs> 오, 진짜? <laughs> 공유라고 하니까 나 하신 거 귀엽다고. 와, 쿠로시오 공유됐어. 축하, 축하.
아, 꽃냥님 덕분에 참 좋아졌네요.
<laughs>
기분이 매우 좋네. 텐션이 올라가네.
아, 이거 스티커도 몇 장 챙겨가셔도 되죠.
챙겨가시면 돼요. 네.
시청자분들이 이거 너무 원하셔가지고. 쿨박스 사이즈. 근데 이거 차에 붙여도 이쁠 것 같아. 나는 차에 하나 붙여놓을게요. 스텝 기간 동안 차에 아무것도 안 붙여져 있거든요. 저는 낚시에 관련된 스티커 하나도 없는데 쿠로시오 하나 딱 붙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귀엽게 생기셨어.
네. 여기 없잖아.
스텝이에요 이제?
네.
여기 없잖아. 오버핏만 있어.
그럼 백 스텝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아. <laughs> 150분 감사합니다.
핑크로 뺐어요.
아, 쿠로시오 핑크로. 자, 바로 벗습니다. <laughs> 체인할게요.
좀 재밌다, 이거.
<laughs>
이거 채팅 보면서 하니까 재밌다.
아, 근데 내가 피부가 많이 까매가지고. <laughs> 하얘실죠? 바지 입은 듯 안 입은 듯 하게 나와요. 아, 모델 느낌 나요? 진짜? 아싸.
거기 스텝 느낌.
아, 제 스텝 느낌이 딱 난다고.
네.
대표님이 보는 눈이 있으시네. <laughs> 머리 앞으로 넘기고 당기라고? 아, 얼굴을 가리라는 소리지? 로, 너 나중에 보자. 쿠로시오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모자도 써보라고요?
모자 써보라.
모자는 근데 블랙이 잘 어울리더라. 추성훈 느낌 강하다고요? 왜 공유에서 갑자기 추성훈으로 가는 건데, 봉봉 오빠.
아, 저요?
근데 기껏 분위기 다 띄워놨는데. <laughs> 모자까지. 근데 제가 이 쿠로시오를 좋아하게 된 가장 결정적인 게 이게 되게 사이즈가
근육 공유. 감사합니다.
제가 다 땡땡 시 땡땡 모자들을 쓰면 크거든요, 저한테. 이거는 이렇게 하면 딱 맞아요. 바람에도 안 날아가더라고. 홍보대사 느낌 나요? 이러고 하고 지금 다 돌아다녀야겠네?
그리고 또 한 바퀴 홍보를 또 해주실 것 같습니다.
이러고 이제 오늘 인터뷰하러 다닐게요. 또 알려드릴게요. 자, 슬쩍 가져가고.
<laughs> 모르신다. 스템이요 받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방아 추천했으니 채팅하며 놀아주세요.
이게 다 시청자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Made in Korea 맞습니다. 여러분 Made in Korea. 우와, 꿀쟁가
실장. 훈남이래. 와, 훈남이래, 훈남.
1위. 아, 훈남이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공유의 훈남의 근육남까지.
와. 아, 오늘 좋네요.
와, 오늘 로또 하세요.
오늘.
표시 물결표 추천했으니 채팅하며 놀아.
<laughs>
스텝 되는 경우 낚시 업계 스텝 익명이래 처음이다.
예, 맞아요. 실제로도 처음이에요.
아, 이렇게 스텝 되는 경우 처음이구나.
저희가 좀 다른 데랑은 좀 다르게 좀 움직이는 스타일들이라서.
근데 진짜 약간 젊은 것 같아요, 진짜.
대표님도 젊으세요.
대표님도 젊고 직원도 젊고 굉장히 혁신적이고 유동적이고 되게 다이나믹한 것 같아요. 브랜드도 전반적으로 좀 젊은 층들 타겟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크로시오는 직원 얼굴 보고 뽑는다고.
아,
아이고.
오늘 로또 사야겠네요.
<laughs> 크로시오 공유.
공유래. 공유래.
<laughs>
짱공이요, 짱공.
감사합니다.
아,
크로시오 많이 응원해주세요.
꽃냥한티봉봉님 별
크로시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크로시오. 왜 인터뷰 안 하시고 도망가세요, 날개님. 날개님 찾았어요. 혼자 맛있는 떡볶이를 드시고 계십니다. 선물. <laughs> 귀여우신데 떡볶이 하나만 뺏어 먹어볼게요. 나 크로시오 스텝 됐어요. 예.
추천했으니 채팅하며 놀아주세요.
스텝 됐지로. 식사 편하게 하세요. 네, 내가 너무 불편하게 한 것 같아가지고 <laughs> 도망. 안녕하세요. 한 번만 얼굴 보여드려도 되나요? 와,
저 안에 들어와서 지금 찍으면 돼요. 저 안에 들어와.
와, 이덕화 선생님이세요. 내 화면에 이덕화 선생님이 찍혔어요. 이덕화 선생님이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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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는 좋아해. 나는 이덕화 선생님 좋아해.
내일 하루 추천했으니 채팅하며 놀아주세요.
개인적으로 나는 좋아해. 와! <laughs> 실물이 더 잘생겼어요. <laughs> 와! 덕화 오빠다, 덕화 오빠.
건강하시고요. 자주 뵐게요.
맞아, 맞아. 조카 오빠야, 조카 오빠. 지금 바쁘셔서 그러면은 민폐니까.
쌤 잘 챙기셨.
나 이제 다 본 것 같다, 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돌아다녀봤는데. 우와, 나 여기서 레드펄스를 볼 줄이야. <laughs> 레드펄스 줄보기 판다. 아, 네네. 크로켓도 있네요. 레드펄스 거에서 만든.
아, 우리 남사장님, 이거 처음 보시죠?
이거 특이하다.
꼬실이 대물 잡을 때 쓰는 거.
갈치예요, 갈치. 우와.
예.
미끼가,
피실의 에로 짝퉁입니다.
아, 짝퉁.
예, 자수해서 광명 찾아야지.
<laughs> 여기 손님이 많아서 방해될까봐요.
아니, 어디 가시오? 더 보고 가야지. 아니, 한 개도 방해 안 돼.
그거던데.
이것도 왔어요, 이 벙어리 방울. 자, 챔질하면 소리가 안 나는 방울.
오.
예. 자, 딸랑딸랑 소리가 많이 나잖아. 낚시하는데 방해돼요. 그러면 챔질 딱 하면 소리가 안 나.
아, 자석에 붙어요, 자석에.
예.
왜 신기하다. 이거 얼마예요?
예. 그리고 10,000원.
10,000원이요?
예.
가격은 좀 센 편인데.
예.
이거 단체로, 아, 케미도 달려있어요?
그 케미도 달려 있고 하니까 그게 뭐 비싼 거 가성비.
네, 사볼게요. 입질 시에만 울리는 방석 방울. <laughs> 방울만 주시나요? <laughs>
아니요, 이거 6개.
아, 우리 시청자분들 선물용으로.
방울도 6개. 예.
오.
저 이쁜 갈치 하나 골라서 드려라. 가서 구워 드시라고.
<laughs> 갈치 구워 먹으라고 갈치 챙겨주는데.
갈치는 은갈치 대기역이야.
갈치, 은갈치 챙겨주셨어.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예. 수고하세요.
네네. 그래도 좀 건졌다. 시청자분들 선물할 만한 것들. 입문용 낚싯대는 레드펄스 로드, 유정비어대 로드, 헌터 로드 이렇게 조금 제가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바다 낚시는 많이 없네.
이거 낚시 다니시는 분들, 어머 깜짝이야. <laughs> 어머 이거 뭐예요?
레깅스.
아, 감사합니다.
바지.
레깅스 내가 맞아 최애 레깅스. 아, 우리 공유님 오셨어요, 공유님. <laughs> 내가 레깅스를 좋아하거든.
안녕하세요.
엉덩이를 돋보이게 해주기 때문에 내세울 게 엉덩이밖에 없어. 스티커 같이 보내드릴 거거든요. 나중에 이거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한테 같이 갈 거예요.
모어초보낚시 추천했으니 채팅하며 놀아주세요.
나중에 크게 해서 선글라스 이벤트 하면은
오! 선글라스 이벤트 해준대요. 나이스! 여러분 빨리 박수 쳐야 될 거 아니야. 선글라스 이벤트를 해주신다잖아요.
채팅하며 놀아주세요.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선글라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박수를 많이 쳐주셔야죠. 선글라스 여러 시청자분들한테 나눔 이벤트 갑니다. <laughs> 와, 풍선 뽑아가자.
<laughs> 어머, 야하다. 선글라스 크로시오. 박람회 갈만한가요? 아니요. 크로시오 말고는 별로. <laughs> 너무 편파적이었나요? 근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쿠로라고 적혀있어. 쿠로. 타이거 엠블럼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제가 개인적으로 레드펄스도 제가 엠블럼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크로시오도 엠블럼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 꽃냥이가 오늘 크로시오 스텝 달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낚시하는꽃냥 구독, 좋아요, 띠링띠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